자, 진정한 해적왕무쌍을 행콕으로.
美しい。
특수기는 그냥 이걸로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해적왕무쌍에서는 워낙에 그 적에게 은근히 좀 많이 맞으니까 카운터를 넣어도 의외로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. 근데 요거 두 개가 빠졌을 때 그나마 딜이 나오는 게 요거 하나여가지고 애매하긴 한데, 이야, 생존을 위해서는 메료메료 멜로우, 딜을 넣자니 스네이크 오일 댄스. 한번 카운터로 가볼까 이번엔? 그 다음에 기는 어떻게든 빨리빨리 모으는 게 중요한데 거인의 주먹까지 그냥 한번 넣어봐? 특수기를 최대한 이제 강화시키게. 좋아, 이렇게. 일단 다 모으기에는 좀 부담이 큰데 여기서 이제 그 티치까지는 같이 팰 수 있을 것 같아요.
ここに集う海のつわものどもをなぎ倒し、俺のところまでやってきな。
바로 카운터 터져. 어우씨. 자, 그리고 행콕은 버스트에도 공격 판정이 있으니 버스트로 때려주고, 에로우 에로우 쓴 다음에 바로 이제 퍼퓸 피머 무조건 이어서 한 호흡에. 에이스가 지금 변신한 것 같은데 버려. 자동으로 풀릴 때까지 난 계속 이제 앞으로 가면서 때리는 거야.
俺を誰だと思ってやがる。一騎当選の大海賊、
응? 맵을 보니까 뒤에 아직 한 놈이 안 왔다? 일로와 빨리. <laughs>
俺の見ろよ。
뭔가 지금 제가 바라던 대로는 안 되고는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 계속 가는 거야. 쟤네들만 치기는 좀 아까우니까 또 이제 앞으로 와서 마저 이제 내 카이도까지 끌어다 주고요.
秋だけが全てを。俺を傷つけられるならやってみろ。できなきゃ骨一本残さず潰してやる。
이런 거에서 지금 잭 저 코로 그 숨을 쉬는 저 공격 은근히 저 어떻게 대처하기가 난감한데 메리오 메리오 멜로우로 어떻게든 지금 대처가 되네요. 외로 쓸만한데. 자, 시간 이 분 사십 초.
何が海賊王無双だ。
첫 판보다는 살짝 빨라졌어요.
好き放題させん。
자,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면 아머도 지금 거의 까져 있겠다. 쟤네들이 중간에 변신을 해도 잡을 것 같거든요. 자, 잡았죠. 하여튼간 그 조합마다 한 명씩 반동이 꼭 있어. 자, 어쨌거나 잡았죠. 자, 센고쿠 좀 무섭긴 한데 어차피 메류메류 멜로 걸었으니까 혹시나 중간에 좀 쳐맞더라도 바로 반격 나오겠죠. 이런 건 안 되겠지만 뭔가 움찔하려고 하면 바로 그냥 필살기. 자, 기를 모으고 시간상 이번에도 아마 레일리가 나, 먼저 나오겠죠. 일단 최대한 가지고.
ロジャーに挑もうというのはお前か。さて、それだけの力があるか試してやろう。
어차피 가프는 또 석화 안 터지니까 그냥 막 써. <laughs> 그냥 막 써. 일단 코비부터 보내.
そろそろ本気でいくか。
자, 여기까지 사 분 이십구 초. 어우, 그렇게까지 빠르게는 못하겠다.
何？海軍が全滅だと。俺がしっかりしていれば。
자, 일단 기를 모으고 좀 모은 다음에 지금 버스트를 쓰고 싶은데 버스트에도 이제 공격 판정인 게 굉장히 아쉽단 말이죠. 그 생각보다 세요 이게. 생각보다는 거의 뭐 거의 필살기급이라 약하진 않습니다.
見せてやろう、私の底力を。
오, 진짜 이 반격기 쏠쏠한데? 애들이 계속 그 공격을 해오다 보니까 계속 나와.
我々を引かせずしてキャプテンの顔は拝めまいよ。ロジャー海賊団のクルーを相手にここまで。ロジャーが喜びそう。
아, 여기까지 육 분.
俺は海賊王になる男、天下無双の海賊だ。
야, 진짜 어떤 캐릭터든지 간에 이제 칠 분 끝을 내줘야 이제 고수인 척을 할 텐데. 제가 아직 수행이 많이 모자르군요. 몇 명까지 몰아볼까?
戦う理由があるなら受けて立つのが 男ってもんだ。
자, 여기서 얘네들까지 부르고. 혹시 조로가 또 이상한 데로 새진 않겠지? 자, 우타 부르고. 이러면 여기 이렇게 모이거든요. 조로야? 조로야? 길이 그쪽이 아닌데? 아니, 쟤 왜 자꾸 저쪽으로 가지? 야, 이거 뭐 있는데 이거? 아, 이거 노랭이들 때문인가? 아, 그래도 제가 오니까 또 이제 따라, 따라, 따라와야 되는데. 이 모으는데 시간이 다 가요. 하, 근데 이게 안 모을 수도 없고.
やれるもんなら止めてみろ。
모아야 <laughs> 효율적인데 안 모을 수도 없고. 한 이 정도 모았으면 이제 때리면 되겠지. 때리다 보면 이제 다 오겠죠.
死ぬかの勝負だ。
잡을 수 있을 만큼 잡아주고. 살짝 기가 좀 모자른데.
俺が目指すのは世界一の権。
자, 반격기.
負けるわけにはいかねえんだよ。
아우, 쓸만하네 이거. 이 맵에서는 진짜 쓸만하네.
面白くなってきやがった。勝負ってのはこうでなきゃな。
자, 로우 같은 경우도 약간 공격 범위가 좀 근본이 없다시피 하니까 그냥 감으로 여기저기 움직이다가 네, 때려줘야겠죠. 그래도 뭐, 음, 잡혔네. 팔 분! 아, 너무 느리다. 어떻게든 더 빨리 잡을 수 있는 루트를 좀 개발을 해야겠는데 이 세팅이 뭔가 아닌가벼.
よくわかった。ここまでやられて黙ってられるか。
하긴 뭐 해적왕이 지금 오 분에서 육 분대인데, 네, 그 아래급 캐릭터들이 이제 팔 분에서 십 분대면 사실 감지덕지한 게 아닌가 싶기는 해요. 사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이제 행콕은 좀 강한 축에 들어가거든요. 음, 이런 거 딜이 은근히 세가지고.
まさかこれほどとは思っていなかった。私も全力で相手させてもらうぞ。
그럼 여기 만약에 이제 스카이 타입 같은 애들로 하면 얼마나 걸릴까?
ああ、面白い戦いになりそうだな。生きててこその殺し合い。
자, 공격 범위가 전혀 뭐 가늠이 안 되니까 그냥 대놓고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일 차지로 이제 기만 좀 모아준 다음에 기가 다 모였으면 Slave Arrow, 그 다음에 한 번 또 돌아주고. 야, 이 빈틈 사이에 또 이렇게 공격을 넣네.
無様な戦いはできんな。
やるじゃない。
살아야 된다. 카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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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카운터.
その 強さ、もっと見せてみろ。
아, 어차피, 아, 아, 잠깐만. 지금 나 카운터 날려먹었어 지금. 슬쩍 매료매료라는 소리가 들렸어.
おるのかを。
아, 이러면 다시 일단 기부터 모아. 귤을 까먹어.
詰められたのは久々だぜ。
어? 잡혔네? 어?
だがこの戦い、勝つのは俺だ。
잡혔네? 얼렁뚱땅 클리어. 여튼 일단 행콕으로 네, 첫 번째 클리어는 구 분 사십삼 초. 마음에 안 드네.